창세기 43장 26절로 34절의 말씀 중에서 33절과 34절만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창세기 43장 33절과 34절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들이 요셉 앞에 앉되 그들의 나이에 따라 앉히기 되니 그들이 서로 이상히 여겼더라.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후손과 땅에 대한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확대되어 갑니다. 특별히 후손에 대한 언약은 모세 때에 이르러서 민족으로 확대되어집니다. 아브라함이라는 개인으로 시작됐던 후손의 그 약속들이 야곱의 가족을 통하여서 이제는 민족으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가족들을 민족으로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애굽이라는 그런 땅을 특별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학자들은 애굽이라는 땅에 대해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던 고센 땅에 대해서 야곱의 가족이 민족으로 성장하는 자궁의 역할을 했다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동행하시면서 야곱의 가족을 애굽 땅에서 민족으로 발전시키고자 하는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고 온 세상이 기근이 들게 되면서 이제 야곱의 가족은 애굽으로 이거하여 큰 민족을 이루게 되는 하나님의 계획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이거하는 데 있어서 또 한 가족으로 지내는 데 있어서 제거해야 되는 큰 걸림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만은 그것은 형제 사이에 특별히 라헬의 아들들과 나머지 아들들의 그런 어떤 분열의 감정, 시기의 감정, 또 깊게 파여 있는 감정의 골이 굉장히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분열이 회복이 되지 못한다면 굉장히 많은 수의 사람들이 생길지언정 하나의 민족으로 거듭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요셉의 삶에 역사하셔서 야곱의 가족들이 하나 될 수 있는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제가 이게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역사하신 그런 시험이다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겉으로 보면은 그냥 요셉이 형제들을 약 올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이 주도하신 시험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시험의 곳곳에 주체자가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43장 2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시험을 허락하신 것이 요셉이 아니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지금까지 인도되고 있는 이 이상한 모든 일들의 주체자가 누구라고 요셉이 고백하는 겁니까? 너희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이 일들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주어지게 될 시험, 그리고 앞으로 주어지게 될 모든 시험 속에 주체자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안심하라 라고 요셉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좀 불편하게 보이는 이 두 가지 시험이 결국 야곱의 가족들을 하나로 묶어주게 될 것이고, 이들은 결국 한 민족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 우리들은 요셉을 통해 허락하신 두 가지 시험을 살피게 될 것입니다. 주님 말씀을 주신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공동체가 하나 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함께 돌아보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clears throat> 이 모든 일을 계획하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이들에게 주신 첫 번째 시험은 베냐민을 특별하게 환대하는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34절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음식을 그들에게 주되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어떤 장면이 시험으로 느껴지냐 하면 다른 사람보다, 베냐민에게는 다른 사람보다 5배나 주매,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큰 시험거리였습니다. 33절에 보면 자리 배치 때부터 이상한 기운을 감지합니다. 그 애굽의 총리가 이 형제들의 나이를 어떻게 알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들 그냥 순서대로 앉힙니다. 르우벤부터 시작해가지고 아마 베냐민까지 순차적으로 이렇게 쭉 앉혔던 것 같습니다. 이야, 이상하다. 이거 뭐 좀 이상한데? 이상한데? 뭐 이런 느낌이 딱 오는 순간 갑자기 음식이 나옵니다. 이상한 느낌이 있었지만 그 느낌을 막 서로 나눌 겨를도 없이 풍성한 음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 나이 순서대로 앉힌 것보다 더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게 뭐냐 하면 베냐민에게만 5배나 많은 음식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음식 5배로 주면은 괴롭히는 일인 거죠. 5배나 더 커지라는 거잖아요. 제가 여기서 5배나 더 커지면 얼마나 큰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 당시는 기근이 있었던 때입니다. 음식이 매우 부족하고 귀하고 또 풍성하게 먹은 지가 언제인지 아마 기억도 나지 않을 그런 시기였을 것입니다. 모두에게 풍성한 음식이 갑니다. 그런데 풍성한 음식이 주어지는 가운데 베냐민에게만 무려 5배나 되는 굉장한 음식이, 엄청난 음식이 주어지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만약에 예전에 사고를 가지고 있었던 이 야곱의 형제들이었다면 충분히 분란이 일어날 만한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창세기 37장 4절 말씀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이렇게 표현합니다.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더 미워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형제들은 늘 사랑에 굶주렸습니다. 아버지는 한 분이고 형제는 열둘이니까 사실은 12분의 1씩 사랑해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아버지 야곱은 요셉만 사랑합니다. 형제들에게 돌아가는 사랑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요셉을 미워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사랑과 음식, 눈에 보이는 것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는 하지만 지금 베냐민에게만 5배가 넘는, 5배 정도가 되는 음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만약에 예전 사고였다면. 저 같으면 아마 그랬을 거예요. 아, 여기도 베냐민이네. 아, 왜 애굽 사람들도 이러네. 아, 우리 아버지만 이러는 줄 알았더니 애굽 총리도 베냐민을 싸고 도네. 아, 완전 빡치네. 아, 죄송합니다. 이런 느낌이 막 올라올 만한 그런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원래 형제들이라면 이상하게 여기고도 남을 만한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함께 즐거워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이들은 물론 극도의 공포가 있었겠지요. 정탐꾼으로 몰리기도 하고 도둑으로 몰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노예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극도의 공포가 벗어난 후에 음식이 주어지고, 특별히 베냐민은 꼭 데려가야 되는데 얘한테 더 환대를 하니까 안심할 수 있는 그런 마음도 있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이들은 기근이라는 시간을 통해서 또 굉장한 시간이 지나가면서 신앙적으로 많이 성숙한 것 같습니다. 어떤 성숙을 이루었냐 하면 다른 사람의 것에 눈을 돌리지 않는 성숙을 이루게 된 것 같습니다. 내 것에 대해서 만족할 줄 아는 그 성숙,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받든 그것을 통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성숙이 이 형제들을 통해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성숙이 그렇게 쉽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15장 29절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데, 둘째 아들이 개고생하고 돌아왔을 때 그의 신분을 회복시켜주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고 이랬을 때 그 소식을 들은 첫째가 이런 표현을 한다라는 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9절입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두 다 아시는 것처럼 둘째 아들은 유산을 받아가 가지고 허랑방탕하게 모두 날려버리고 거지꼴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 아버지가 환대했습니다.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신을 신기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서 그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이 사실을 들은 첫째 형이 동생이 돌아왔다면 기뻐해야 될 것 같잖아요, 저희는. 그런데 분노합니다. 왜 분노한 거죠? 내 거 썼다는 겁니다. 그의 손에 주어진 것이 내 거라는 개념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형제들이 왜 요셉을 시기했습니까? 아버지의 사랑을 더 많이 받았다라는 거죠. 아버지의 사랑을 더 받는 게 왜 기분 나쁩니까? 내 거 가져갔다고 믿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유한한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 그런 표현들 쓰죠. 파이 게임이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그 파이를 가져가기 전에 내가 먼저 빨리 그 파이를 가져가야 성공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블루오션, 레드오션 이런 표현을 통해서 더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clears throat> 정보를 모으고 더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 힘을 쓰는 것이 세상적인 가치관입니다. 세상은 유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랑도 유한하게 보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유한하니까 동생이 가져간 사랑은 내 것을 가져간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기하고 분노합니다. 왜 내 거 가져가? 이건 내 건데. 네 거나 받지. 이런 마음들이 형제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거지요. 그 마음이 시기가 되고 질투가 되고 결국 그것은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리는 범죄에 이르게 합니다. 형제가 하나 되어야 되는 그 형제들이 완전히 깨어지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 어떻게 변화되었습니까? 함께 즐거워합니다. 누가 더 많이 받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 너무나 기쁘고 누가 더 많이 받고 누가 더 덜 받았기 때문에 누구는 더 많이 기뻐하고 누구는 덜 기뻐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누가 더 많이 받았든 누가 덜 받았든 함께 기뻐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모습을, 이러한 가치관을 자족이라고 표현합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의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냥 예전에는 저도 자족에 대해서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했습니다. 아, 그냥 내게 주어진 거 감사하고 사는 거지 뭐. 그냥 뭐 이런 대로 사는 거지 뭐. <clears throat> 매우 개인적인 신앙의 권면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까 자족은 공동체에 꼭 필요한 가치입니다. 자족은 공동체를 하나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족은 남의 것을 들여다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들여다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품꾼 비유가 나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새벽 6시에도 부르고 오전 9시에도 부르고 12시에도 부르고 또 오후 3시에도 부르고 오후 4시에도 부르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들에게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주잖아요. 그런데 새벽부터 왔던 사람들이 제일 뒤에 한 데나리온 받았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분노했죠. 원래 한 데나리온 약속해놓고, 아, 이거 한 시간밖에 일한 사람들 한 데나리온 주고 이게 공평한 겁니까? 막 이러고서 화를 냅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그 한 데나리온을 준 주인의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품꾼을 바라보고요, 그 품꾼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것이 주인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천국은 포도원 주인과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그 사람이 필요한 것이라면 채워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 주인의 마음이다라는 것이지요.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의 것에 눈을 돌릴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10계명에, 제 10계명에 이렇게 표현하지 않았겠습니까? 명령하지 않았겠습니까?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필요하면 10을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필요하면 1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 만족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것에 눈을 돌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도 저거 주셔야죠. 왜 전 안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분노하면서 기도하다가 어느 날 그를 미워합니다. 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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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모은 게 아니야. 나쁜 짓 해서 모은 거야. 내가 저럴 줄 알았어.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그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공동체가 깨어지는 것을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보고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하지만 자족이라는 가치는 그러지 않습니다. 자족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게 됩니다. 나에게 주신 것이 충분하고 나에게 주신 것이 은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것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뻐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더 많이 받아도요. 그래서 함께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가족들에게, 야곱의 형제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이 시기심과 질투심을 극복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과정을 통했는지 성경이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기근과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형제들을 자족할 수 있는 눈을 가질 수 있도록 성장시켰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에 근거하여서 우리들의 삶을 좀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는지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남의 것에 시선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 저 장로님처럼 됐으면 좋겠다. 저 집사님처럼 좀 집 좀 가졌으면 좋겠다. 저 성도님처럼 차 좀 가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음들이 저희 마음을 지배해서 시기와 질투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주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그런 감사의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게 되었을 때 자족이라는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게 되고, 그 자족이라는 능력은 내 개인적인 신앙의 유익뿐 아니라 공동체를 하나로 묶어주고 공동체를 사랑으로 묶어주는 은혜의 능력으로 작용하리라 믿습니다. 남의 것에 빠져서 비교의식에 사로잡히는 분열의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신 것에 감사하며 자족하며 자족을 통해 하나됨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남의 것에 시선을 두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분하게 주신다라는 것 머리로는 알지만 내가 원하는 것이 이웃들에게 있기에 자꾸만 욕심을 부리고 시기와 질투에 사로잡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자족을 허락하여 주셔서 자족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고 자족을 통해 우리 공동체가 하나로 묶이는 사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에게 풍성한 것을 주실 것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남의 것에 눈을 돌리는 탐욕에서 벗어나 주께서 주신 것에 만족하는 자족의 삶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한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들, 또 주변에 있는 성도들 함께 돌아보면서 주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주님께서 충만함을 주시기를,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 갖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